예, 뉴스룸의 앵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의 추억에도 교집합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도시락일 겁니다. 추운 겨울 당번 학생의 핵심 임무는 난로 위에 쌓아둔 도시락이 타지 않도록 고루 위아래를 바꿔놓는 것이었고, 허기진 친구들은 점심시간이 오기 전에 쉬는 시간 간간이 모두 먹어치웠던, 그렇게 도시락은 추억이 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도시락은 또한 노동이었습니다. 매일 새벽이면 서둘러 일어나 챙겨야 했던 아이들의 먹을거리. 야간 자율학습을 하는 아이가 있으면 기본이 두 개였고, 아이가 서넛이라도 있다면 아침 식탁 위에는 정성스레 싸놓은 도시락통이 줄을 서 있었죠. 그것은 반복되는 그림자 노동. 그래서 어머니들에게 학교 급식 전면 시행은 해방의 날이었고, 혹자는 도시락에서 해방된 날을 일컬어 여성 해방의 날이라고 말하기도 하더군요. 도시락은 또한 계급이기도 했습니다. 형편이 좋은 집안과 그렇지 못한 집안의 아이들이 때로는, 아니 사실은 거의 매일 서로가 비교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 옛날엔 그깟 계란 하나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아이들의 계층이 갈리고 남모를 열등감과 낭패감을 하루 한 번씩 겪어야 했던, 그래서 매일 노동하는 어머니들의 마음까지도 상처 입게 했던, 그러니 도시락이 없어지고 학교급식이 시행됐다는 것은 그 모든 도시락의 추억과 어머니들의 끝없는 노동과 특히나 교실에서의 일어났던 계층의 갈등까지도 모두 공교육이 대신 책임져 주었던 커다란 사건이었습니다. 밥하는 동네 아줌마, 정치인의 입에서 나온 그 비하의 말이 논란이 됐습니다. 밥하는 동네 아줌마. 늘 하는 일이고 그것도 누구든 할 수 있다는 뜻으로 뭉쳐진 이 세 단어의 조합으로 인해서 상대를 업신여긴다는 뜻이 필연적으로 강해지는 그 발언. 그러나 그들이 없었다면 우리의 공교육은 도시락의 추억과 어머니의 노동과 교실에서의 차별을 대신 짊어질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달랑 세 단어로 비하되기에는 그들이 대신해준 밥짓기의 사회학적 무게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오늘의 앵커브리핑이었습니다.